안녕하세요 문군입니다. 여러분 완전 미쳤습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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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락 신상이 나왔습니다. 바로 S9 시리즈인데요. 방금 전에 코엑스 런칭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진짜 가서 보니까 와 이렇게 더 좋아졌다고 와더 이렇게 이뻐졌다고. 자 로봇 청소기 로보락 살까 말까? 고민하셨다면 이 영상 꼭 보시고 자 로보락 중에 뭘 사야 되지 고민하셨던 분들도 이 영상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럼 런칭쇼 현장으로 가볼게요. 청소기를 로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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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veryone. as well as washer dryers. As this year and one of its biggest breakthroughs is its robotic arm technology. Right enables our products to cross over thresholds of up to four centimeters. And with our new star autonomous system, our robots can now recognize obstacles at only 7.98 centimeter. There is a upward detox. Range finder that will measure height to worry about detangled hairs in the background. It is, consists of two parts. The first part will be the dual divide language. Both of the modules that I just mentioned has certified by TUV Ryland and SGS. We upgraded it to version 4. It has a dual sonic vibrating. Let me introduce you to another exciting model the X9 Max V Slip, home navigation and opt detection. 컬러는 두 가지 컬러가 나올 것 같고 블랙 컬러는 약간 미러 형식으로 이렇게 제가 보이는 느낌이고 그레이 컬러는 기존에 보던 약간 실버 형식으로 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매립형으로 이렇게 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집게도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편해진 것 같고 완전히 이렇게 위에서 보면 완전히 매립으로 터치 형식으로 하면 여기에 더스트백 그리고 세제. 세제 디스펜서까지 다 들어있네요. 오, 이거 되게 좋아졌다. 이게 라이더 센서. 평소에는 들어가 있다가 나오는 거고. 바뀌었습니다. 오, 들어갔죠. 지금 들어갔죠. 이렇게 라이더가 들어갔다가. 그래서 이 공간을 들어갑니다. 보통 의 라이더 센서가 있으면 이게 못 들어갔잖아요. 근데 라이더 센서가 들어가서 이렇게 다시 나오는 형식. 너무 신기하죠. 음파 진동형 걸레, 그리고 브러쉬는 이렇게 두 개도 있고, 사이드 브러쉬 다 들어 있습니다. 네, 저도 오늘 행사를 갔다 오면서 아, 로보락 빨리 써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용기는 또 확실하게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슬림이 마음에 드시나요? 울트라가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드시는 로봇 청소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돌아오겠습니다. 문군이었습니다.